사바하 프로듀서를 맡은 이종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그 일요일 오전에 이렇게 저희 사바하를 관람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저희 배우분들 감독님 무대 인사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그 사바에서 연출한 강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저희 그 이렇게 일요일 날 어, 굉장히 귀한 시간 저희 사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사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나한역의 박정민입니다. 역시 가족은 대가족이 저희 가족들입니다. 그, 아무튼 그 사바라는 영화를 또 아이맥스로 보시면 또 어떤 느낌일까 저도 궁금한데요. 아마 더 재밌게 보시지 않았을까 싶고요. 어, 그보다 더 재밌게 보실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유튜브 들어가시면 그 사바 해석이라고 치시면 저희 영화 곳곳에 숨겨져 있는 많은 의미들을 더 잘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아, 그때 제가 저래서 저랬구나, 혹은 아, 저 뭐 동물들이나 저런 것들이 왜 있었구나를 더 잘 아실 수 있어서 더 풍부하게, 풍성하게 재밌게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씨지브이 어플 들어가셔서 실관람평, 예, 골든에그, 예, 잘 인지하셔가지고 좀 평 좀 잘 남겨주시고요. 어, 오늘 이렇게 많이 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사바하에서 고요셉 역을 맡은 이다윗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어, 이렇게 가운데를 꽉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어, 사바 그래도 재밌게 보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어, 유튜브 해석보다 더 재밌게 보는 방법은요, 사실 한 번 더 보는 거거든요. <laughs> 한 번 더 보시면요, 또 다른 감정이 또 싹 밀려오니까, 네, 또 주변에 또 안 본 어, 친구들하고 같이 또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어, 사바 홍보 많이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짜 반갑습니다. 아, 참 열심히 아, 촬영한 영화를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되는 이런 소중한 시간은 언제나도 설레고 감사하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아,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좋은 아멘! 네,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간절한 간절한 어, 입소문이 아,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